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트롯 1에서 인사드렸었던 가수 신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많이 들어오셨네요. 이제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여러분들을 뵙는 일이 정말 정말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기분 좋게 하루하루 여러분 만날 준비하고 오늘도 서울에서 일찍부터 문경으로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준비 많이 하셨죠? 아, 오늘 제가 아까 기다리면서 여기 본선 무대를 보는데 대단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제가 더 열심히 하겠어요, 여러분. 자, 이 다음 노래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노래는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골프 트로트송 버디 찬스라는 곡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버디 찬스.
네, 버디 찬스라는 곡이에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치시고 힘든 마음, 삶에 즐거운 찬스 같은 일 많이 있으시라고 활동하고 있는 곡입니다. 곡 후렴을 보시면 제가 여러분 Nice on nice on 올라갔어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이에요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 같이 손가락 드시고 Nice on nice on 올라갔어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이에요 해주시면 더욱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버디 찬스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뭐라고요?
앵콜!
박자에 맞춰서 해주시면 제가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앵콜 당연히 준비했죠.